자, 일본 서버입니다. 이 서버 들어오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 이 서버가 모드 설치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한 열흘 이상 걸린 것 같아. 틈 날 때마다 계속 조금씩 설치했거든요. 숨소리가 다르죠. 남캐예요, 남캐. 간만에 남캐했습니다. 하고 오늘이 삼월 십칠일 목요일인데 내일 금요일, 십팔일 금요일부터 아프리카를 아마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이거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 중에 어, 한번 저 십일이랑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한 아홉, 아, 오후 세 시경부터 아마 방송 시작할 것 같아요. 아프리카를. 들어오셔가지고 들어오시면 제가 서버를 알려드릴게요. 같이 한번 재밌게 놀아요. 음, hurry up, hurry up, hurry up. 우선 스태미나 찍어주고 빨리 베요, 빨리. 아씨, 모자르다. 지금 오 배율 서버기 때문에 뭐 금방 크겠죠? 금방금방 클 겁니다. 하고 지금은 제가 어, 웨스트 투에서 태어났는데 여기가 초반에 크기가 좋아가지고 우선 여기서 태어난 거고요. 돌집을 지을 레벨이 되면은 바로 어, 제가 생각했던 곳으로 넘어가서 집을 지을게요. 필요한 거, 필요한 거. 파대 하고 피버. 레벨업 하기에는 파대 작업이 제일 좋죠. 우선 hurry up, hurry up, hurry up, hurry up, 빨리 빨리 빨리. 야, 이거 쏟아져 나오는 거 봐라. 쩌네, 쩔어 쩔어. 야, 오피셜 하다가 unofficial 오니까 완전 날라가네요. 미친듯이 캐네.
아, 숨소리 겁나 더러워. 네, 이래서 남캐 안 하는 건데. 아, 맞다. 하고 이 게임 진짜 너무 오랜만에 했네. 사우스 투. 아, 예, 이제 웨스트 투. 초반에 레벨업 하긴 좋은데 돌이 없다는 게 흠이죠. 아이씨, 돌 또 어디서 구하고 있어. 우선 스태미너 이백. Flint, flint, flint. 잠깐만, 이쪽 지형이면은 더러운 목도리랑 콤피들이 잔뜩 있는 곳인데, 플린트가 저 뒤에 있죠? 저 뒤에 있던지 아니면 저 산 꼭대기로 가든지. 야, 진짜 이 게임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 Flint 발견. 돌 발견, 돌 발견. Flint 오케이. 아, 겁나 안 나와. 이게 오피셜인지 unofficial인지 구분이 안 되네. 너무 안 나오네. 빨리빨리. 아, 왜 안 지어질까? 왜 안 지어질까? 왜 안 지어질까? 빨리 빨리 빨리. 왜 두 개가 붙어서 안 지어지지? 경사씨. 이게 우선 두 개를 지어놓고 하는 게 빠르거든요. 됐다, 붙었다. 이거죠. 하나밖에 안 만들어져. 빨리 빨리 빨리. 어, 그 사이에 열매 좀 먹고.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이딴 거 버리고. 하고 파데 작업하려면 wood, wood, wood.
아유, 삽질이네. 아, 거참 진짜. 이거 레벨 칠이야 이거. 아, 여기 또 모드 이상한 거 설치해놨네. 씨. 죽겠네. 야, 나 할 거 많다고 밤이어서 보이지도 않고, 이씨. 뭐야, 뭐야, 왜 뼈가 부러지니? 아, 아직 한 번도 죽진 않았는데 목도리 때문에 고생 좀 했네요. 우선 창부터 만들어. 날 보호해줄 창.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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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뭐가 또 무겁대. 뻥치시네. 창. 얘도 수리 좀 하고 수리하고. 아이씨. 야, 무거우면 안 되지. 야, 안 지워져. 미치겠네. 됐어 됐어 됐어. 아, 무거운 만큼 먹어줘야지. 그런 거 버리고. 어, 그래도 무거워. 미치겠네. 저는 우선 초반에 웨이트 안 찍죠. 이게 하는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 다른데 웨이트 먼저 찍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근데 우선 스태미너에 이속 먼저 찍, 찍습니다. 저는. 저는 그게 편하더라고요. 다른 이유는 없고 그냥 편해요. 익숙해요. 뭐가 이래 쓸데없이 무거워? 피버가 없어? 하나 더 만들어주고. 이번엔 또 뭐가 없니? 피버 피버. 풀쪼가리. Hurry up hurry up hurry up. 아, 아까 목도리한테 밤에 쫓기느라고 이씨. 내가 파대 어디다 지었었는지 까먹었네. 저기 저거 같아. 아, 또 무거워. 오케이, 또 레벨업. 부수고 부수고 만들고. 아, 나 왜 이리 무겁니? 돌, 돌, 돌? 돌도 아닌데.
스태미나. Fever, fever, fever. 야, 씨, 오피셜을 가나 unofficial을 가나 나는 항상 풀만 캐는구만. 아, 하고 저기 내일부터 이거 아프리카에서 같이 하게 되시는 분들은 제가 레벨업하기 좋게 트리켓까지 taming 해놓겠습니다. 오늘. 음, 들어오셔서 바로 narcotic 작업만 하시면 되죠. 순식간에 레벨업 할 수 있게. 일본 서버 아주 끝장을 내버립시다. 아, 나 지금 이 그게 무거운가 보다. 창 만들어 놓은 거. 창 여섯 개나 만들어 놔서 그게 좀 무거운가 봐요. 에이씨. 에이. 에이. 아유, 걸적거리는 놈, 씨. 저거 왜 도망가? 아, 이씨! 어디야, 어디야. 야, 이거 십자관역까지 주네. 이 서버 그지 같네. 이게 뭐야, 뭔 게임이 십자관역을 줘. 이거 부수고. 대물대물대물. 하, 바로 안 만들어져. Hurry up, hurry up, hurry up. 야, 아까 까불, 까불던 애 어디 갔어? 필요한 거 타치. 똥 싸고. 꼴랑하나, 꼴랑하나, 꼴랑하나. 타치만 계속 필요하죠. Hurry up, hurry up, hurry up, hurry up. 무거워 죽으려고 한다. 어, 내 파데 어디 갔지? Where is my pa-? 어, 오케이. I'm fine. Thank you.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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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만들고. 그 사이에 스태미나 한 번 더 찍고. 이거 슬슬 나무집 배울 때 되지 않았나? 자, 봅시다. 버려. 먹고. 나무 파데, 나무 파데. 그네, 됐네. 그러면은 창문은 필요가 없고요. 피브이이에서나 창문이 필요하지. 피브이피에서 창문 만드는 거 바보죠. 뭐 전쟁할 때 저격하기 위해서 좀 만들기는 하는데 그건 나중에 일이지. 뭐 그다지 필요하지가 않아요.
음, 요거 우드 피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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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Wood wood wood. 빨리 빨리 진행합시다. 빨리 빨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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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unofficial 짱이다 짱. 완전 날라가는구만. 아, 스태미너. 피버 없어 또. 아, 나 진짜. 항상 풀만 캐는 존재 십일 일. 하고 스태미너. 요것도 바꿔줘야죠. 요걸로 하고 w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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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od. Nice nice nice. 콜. 파대 작업은 빠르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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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안 지어줘? 빨리 빨리 빨리. Hurry up hurry up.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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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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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가자 가자. 파대 하나 더 만들고. 그 사이에 아, 웨이트 좀 찍어야 되겠다 진짜. 웨이트 살포시 찍어주고. 침대 침대 침대. 어차피 죽어서 이동할 거라 지금 침대가 필요는 없는데 미리 만들어 놓지 뭐. 그리고 삼십일 개 포인트 삼십일 개 얘 배우고 책장, 아이, 라지 박스 그리고 쭉쭉쭉쭉 독화살도 나왔고 캐독 필요 없어. Trapdoor. 포인트가 없네. 이제 여기 돌체까지 나왔네. 빨리빨리 이동하죠. 이제 이동해가지고 다른 지역 가서 삽시다. 지금 내 레벨이 이십. 진짜 순식간이다. 오피셜에서 레벨 이십까지 올라면 아주 환장을 하죠.
바바바. 파대 작업 조금만 더 하고 죽어서 바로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트리케까지 taming 해서 넘어갈까? 트리케 귀찮은데? 느려 느려 느려. Go go. 레벨업 한 번 더 했고, 이제 돌집, 돌 파운데이션이랑 벽이랑 ceiling이랑 배워놓고 빨리 이동합시다. 음, 이속 이속. 이속은 우선 백이십까지 전 찍어야 돼요. 돌집 돌집 돌집. 요것도 배워야 되고. 왜 안 돼? 아, 이십일 일이나 필요해? <gasps> 셀링 포인트 육. 스톤 벽이 없어. 스톤 벽, 스톤 벽. 요거 포인트 부족. 아, 이거 레벨업 한 두 번은 더 해야 되겠는데, 여기서 세 개? 세 개까지 해야 되나? 어차피 넘어가서도 계속 그거 돌 캐고, 돌집 지으려면 돌 캐야 되죠. 나무 캐고. 그거 하다 보면 포인트 얻을 텐데, 레벨업 할 텐데. 그럼 넘어갈까? 아, 나 진짜 왜 이런 걸로 고민을 하고 있지? 풀도 없는 동네. 잘못 왔다. 파대 작업, 파대 작업. 만들면서 만들면서 가기. 빨리빨리 시간을 단축시키게. 오케이, 레벨업. 완전 good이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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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하나 더. 하나 더 만들 수 있어. 요거까지만 하면. 그죠? 레벨업 상황을 보면은 이속 맘에 들고, 지금 스톤 월, 돌벽, 포인트 부족. 얘 배우고 문 바로. 오케이, 문까지 배우고. 요 내부 이거를 못 만들고 있네. 이런 거 북, 이런 거는 아예 필요가 없고요. 바로 철기시대 넘어가겠네. 철집 있는 곳으로 바로 이사를 가죠. 지금 살 곳, 제가 늘상 살던 곳 쪽으로 왔는데 이미 큰 부족이 하나 있네. 나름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부족이 하나가 있어요. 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주변부터 한번 탐색을 하고. 저기도 뭐가 있고. 거참씨, 큰일이네. 여기가 살기가 진짜 좋은 데거든요. 뭘 이렇게 많이 지어놨어. 지금 이게 일본 서버인데 사람이 꽤 많더라고요. 접속한 사람이 되게 많은데 뭐 오피셜처럼 여기저기 다 이미 누가 자리를 잡아놨네.
이것들 이왕 시작할 거면은 북쪽에서 크게 시작하던가 있어. 순식간에 커가지고 여기 다 털어버려야 되겠는데? 좀 생각이 되게 많아요. 복잡해요. 어랍쇼. 여기도 집이 있고. 털집은 많아서 좋네. 긍정적으로 생각하죠. 아니에요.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여기를 지나서 제가 좋아하는 집터가 따로 있어요. 아우, 이씨! 제가 남자 캐릭터 안 하는 이유가 이거죠. 거친 숨소리, 더러운 숨소리. 이층 어딘데? 좀 더 내려가야 되나? 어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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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니? 위치를 못 찾고 있다. 큰일이다. 아, 서버렉. 가뜩이나 지금 길 잃어가지고 헤매고 있는데 서버렉으로 한 번 또 튕기니까 뒤로 밀려나니까 더 헷갈리죠. 똥 싸고 내려가는 김에 물 좀 먹고. 저 아래도 집 있나? 울부짖지 마. 맞아 맞아. 늘상 제가 살던 곳이 이쪽이었는데 물 먹고 지금 위에 나무들 때문에 제 위치를 제대로 못 찾았나 봐요. 여기서 올라가면 우리 집터. 제가 여기를 좋아하는 이유가 저 위로 올라가면은 바로 철이 있고, 이 아래쪽 방금 제가 물 먹었던 데는 늪지대 시작하는 부분이죠. 늪지대 시작하는 데가 왜 좋냐? 늪지대 중앙은 알다시피 뱀이랑 악어랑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 많아요. 근데 늪지대 시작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그런 애들이 좀 적고, 꼴에 늪지대라고 식물털의 씨앗이죠. 엑스시드. 걔네도 잘 나오고 개구리 taming하기도 좋고. 이쯤인데? 이씨. 맞아, 여긴데? 여기 내 집터 얘가 집을 지어놨네? 우라질? 아닌가? 아, 나무들 때문에 헷갈린다. 대충.
야씨, 너 안 따라오면 좋았을 뻔했는데. 아, 미치겠다. 집터를 모르겠다. 오피셜 서버 할 때 집 두 번 털렸던 데는 큰 부족들이 두 개 이상 있어서 도저히 안 되겠고, 여기 오피셜 서버에서 제가 마지막에 집 지었던 곳, 여기를 기준으로 한번 주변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피셜 서버에서 한 이쯤에다 집 지었었는데 주변에 큰 부족이 있으려나? 자, 봅시다 봅시다. 꼭대기 꼭대기 꼭대기. 이 철들 있죠? 음... 오케이, 철들 철들. 빠져나갈 수 없는 미로. 야야야야! 올라가자굴! 둘 떨어진 남캐야. 주변에 없나 큰 집이? 큰 부족이 없나? 없으면 완전 딱인데. 없는 거 같죠? 나무들이 빽빽한 거 보니까. 다시 말해 여기 있는 철들은 다 내꺼. 오피셜에서 하듯이 눈치 보면서 철 안 캐도 돼요. 좋아 좋아, 여기야. 집도 마음에 들었어. 들떨어진 일본 놈들 이렇게 좋은 자리를 안 먹었단 말이야? 어우, good good good. 여기를 이제 집터로 제가 오늘 잘하면 철집까지도 올라갈지도 모르겠네. 하고 내일부터 아프리카에서, 아프리카 오랜만에 다시 하죠. 아프리카에서 같이 게임하시는 분들 모시고 부족 단위로 한번 살아봅시다. 오피셜 서버에서 나 혼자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 외로워요. 다 같이 삽시다. 어, 좋아 좋아. 지금 돌집은 거의 다 만들어져 가고 있네요. 아, 셀링 아직 멀었구나. 셀링. 지금 벽은 억수로 만들어 왔어요. 여기도 짓고. 창문 따윈 필요 없어. 채광은 필요 없어. 음, 여기는 이제 문자리. 어, 문이 없으니까 여기 사이에 안, 안 꼽아지네. 파리야 파리야. 없다 없다 없다. 야, 오피셜에서 하다가 여기 오니까 완전 날라가네요. 쩌네 쩔어.
요것도 마저 지어주고. 됐어. 그럼 셀링이 하나, 둘, 셋, 세 개만 더 만들면 되나? Hurry up, hurry up, hurry up. 앉아, 앉아. 지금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주변에 큰 부족이 없는 것 같아. 뭐 정확한 건 자세히 찾아봐야 되겠지만 한 바퀴 돌아본 결과로는 없는 것 같아요. 타치도 없네. 아, 오늘 개구리를 taming하면 참 철제까지 올리고 좋을 것 같은데 개구리 taming이 난 너무 어려워. 늪지대 가는 걸 싫어해가지고. 아까 이게 세 개 필요했죠? 세 개, 세 개. 아, 잠깐만. 아, 집 주변이잖아. 집 주변은 최대한 부수면 안 돼. 웬만해서 집이 들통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요거 하고 셀링 만들고, 셀링도 삼 곱하기 삼이죠. 언제 하냐 근데. 지루하긴 지루하네. 미치겠네. 우드가 없어, 우드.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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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최대한 집에서 먼 걸로. 똥 싸고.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만들자. 됐어, 됐어. Stone, stone. Unofficial 보니까 좋은 게, 어우, 뭐 재료가 이렇게 많이 나와? 돌 하나 캐는데 스톤이 막 서른 개씩 나와요. 서른 개 이상. 적응 안 돼. 무슨 버그 쓰는 기분도 들고. 빨리 빨리. 열 개만 더. 빨리. 콜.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이제 지붕만 만들면 돼요. 일본 서버라 핑이 그렇게 높지가 않은데 그래도 약간씩 렉이 좀 걸려요. 환장할 것 같아. 셀링, 셀링. 우선 이 무거운, 무겁진 않지만 얘부터 빨리 처리를 하고 바로 셀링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좋았어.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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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셀링 아홉 개 완성. 낑겼나? 낑겼나? 안 낑겼죠? 안 낑겼어. 빨리, 빨리, 빨리. 털 거 없는 우리 집.
Unofficial 진짜 빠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깔끔, 깔끔. 해치는 나중에 철집 올라가면서 그때 짓고 하고, 이제 smith랑 화로랑 화로 피버 사십 개, stone 겁나 많이 필요하네. Stone, stone 언제 캐고 있냐? 그래도 official 때처럼 풀 캐서 레벨업 하는 일은 없네요. 다행이네. Official에서 아주 풀 지겹게 캤죠, 저게. 빨리빨리 stone도 짓고. 요 돌을 깨면은 regen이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집 근처라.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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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Come on요! 공중에 떠있는 돌. 야, stone 백이십오 개 언제 모으고 있어? 돌 한 네 개 캐면, 네 개 부수면 되겠죠?